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22장 15절에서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22장 15절에서부터 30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아멘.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 이 새날에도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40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여리고성 맞은편 모압 평지에 이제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았던 모압 왕 발락이 저 북쪽에 있는 브돌이라고 하는 지역에 있는 발람을 초청하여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도록 하는 일들이 벌이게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너는 그들에게 함께 가지 말라. 이 백성들은 내가 축복한 사람들이다 라고 하므로 그들과 함께 가는 것을 거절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시 보니까 발락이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어서 발람에게 요청을 합니다. 내가 그대를 더 높고 존귀하게 하고 당신이 원하는 것은 다 들어줄 테니까 제발 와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여 달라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에 발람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대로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그렇게 왔던 고관들을 자신의 집에 머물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그렇게 말미를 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가라고 하고, 그리고 그 다음 날에 그 나귀를 타고 출발하는 사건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가는 도중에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섰고, 그것을 바라본 그 나귀가 세 번이나 길을 벗어나고 이제는 막다른 길에 되돌아오니까 그 길 옆에 있는 담에 발람의 발을 문지르게 함으로 그곳에서 멈추게 하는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는데 근데 하나님이 진노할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제 본문에 있는 말씀과 같이 12절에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도 하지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다라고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발람에게 그렇게 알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발람의 그 마음 깊은 곳에는 발락이 제공하는 높은 지위와 그리고 자기가 말하는 대로 다 들어주겠다고 하는 그 유혹을 받고, 비록 하나님께서 말하는 대로 내가 하겠다라고 말은 하지만 그들이 머물게 했던 이유는 그 발락에게 가고 싶어 했던 인간적인 생각과 욕심이 끊임없이 발람 속에 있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발람이 있었던 이 브돌이라는 지역은 유프라테스 강 근처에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무역이 너무나도 왕성하였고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 점성가들과 복술자들이 너무나도 많았던 지역입니다. 그 지역에 있었던 발람도 여전히 무역이 왕성한, 즉 돈이 왔다 갔다 하는 돈의 그 유혹이 있는 지역에 있었고, 그리고 그 속에 있는 수많은 귀신들과 그렇게 점성가들에 있었던 그 세력 속에 오늘 발람이 있었던 것을 성경은 브돌이라고 하는 지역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발람 선지자 속에 있었던 얼마나 자신이 하고자 하는 욕망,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생각대로 되어지기를 원하는 소망이 얼마나 마음속에 가득 있었다고 하면, 나귀가 하나님께서 입을 열어서 왜 자신을 때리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발람은 전혀 놀라지도 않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소원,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욕심이 얼마나 가득 찼으면 초자연적인 역사, 즉 나귀가 입을 열어서 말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놀라지 아니하고 오히려 나에게 칼이 있었으면 너는 나에게 죽임을 당하였었다라고 하면서 그에게 끊임없는 분노로 나귀를 죽이려고 하는 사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한 뜻을 알게 하시고, 그리고 성경 말씀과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야 할 일들, 그리고 해야 될 일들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래 할 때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욕심으로 끊임없이 하나님의 그 뜻을 저버리고 내 생각과 내 뜻대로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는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을 우리는 멈춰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과 같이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변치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간의 어떠한 정치적인 세력과 그 돈의 힘으로 그것을 무너뜨리려고 하여도 절대로 하나님의 뜻은 무너지지 않고 온전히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나귀와 같은 짐승을 통해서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 선한 뜻, 축복을 반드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우리를 향한 선하신 하나님의 뜻과 그 축복을 붙들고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귀한 성도님들과 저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선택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그리고 그 복을 누리기 위하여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이 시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을 세상 사람들은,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시기하고 질투하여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힘과 돈으로 얼마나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그렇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나귀를 통하여 그들의 세력을 물리치셨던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그래서 반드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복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사오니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늘 하루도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